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5장 식자재 검수 및 입출고 관리에서 지난번에 이어서 지난 수업에서 1차원 바코드에 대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차원 바코드는 구성이 밑에 그림과 같이 바코드를 보면 흰색과 흰색 바탕에 굵고 가는 검은색 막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막대가 이진수와 0과 1을 나타내는 수가 되겠고, 막대들의 배열은 0에서 9까지 10진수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바코드 밑에 있는 숫자들을 굵고 가는 막대로 표시한 것인데, 컴퓨터는 우리가 쓰는 숫자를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바코드를 써가지고 이진수로 인식할 수 있게 만든 것이 바로 바코드가 되겠습니다. 밑에 그림과 같이 메뉴 팩터와 그 다음에 프로덕트 넘버 등 다양한 숫자를 넣을 수가 있겠고, 또 생산자를 구별하거나 또 수량을 구별하거나 중량을 구별하거나 생산지를 구별하거나 등등의 많은 내용들이 이 바코드에 포함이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바코드는 1973년 미국 슈퍼마켓 특별위원회 거기에서 만들어진 것인데, 이게 세계 상품 코드 UPC라고 해서 Universal Product Code를 식품업계 표준으로 만든 것이 바로 이런 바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973년 그 무렵에 이게 식료품업계 표준으로 제정하면서 일반화되기 시작한 것이 되겠고, 미국이 UPC를 제정하고 미국과 캐나다의 슈퍼마켓에서 성공적으로 이용이 되자 유럽에서도 이에 따라서 이제 자극을 받아서 12개국이 모여가지고 1976년 말에 13자리로 된 European Article Number를 만들어서 코드와 심볼을 채택하여 진행을 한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1차원 바코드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면, 자, EAN과 UPC 코드라고 할 수 있겠는데, 조금 전에 얘기한 것 같이 EAN은 유럽형, UPC는 미국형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럽형은 EAN 8, 그 다음에 EAN 13, EAN 14, 그 다음에 EAN 128 코드 등 네 가지가 있겠고, UPC 등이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2차원 바코드는 1차원 바코드의 데이터 저장 용량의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1980년대에 등장한 것이 되겠고, 이 2차원 바코드의 특징을 보게 되면 상품의 고밀도 데이터를 표현할 수가 있겠고, 즉 부피가 작은 보석 등과 같이 좁은 영역에 그 상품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고밀도로 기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2차원 바코드에 대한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 그림과 같이 벽달과 같이 쌓았다 그래서 적층형 코드, 그 다음에 매트릭스형 코드와 또 PDF 417 심벌 같은 종류, 그 다음에 요즘 뭐 많이 쓰고 있는 QR코드, 이런 심벌 등의 다양한 종류가 있다. 또한 2차원 바코드의 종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면 이 표현 가능 데이터를 살펴보게 되면 데이터 매트릭스 코드와 PDF 417, 그 다음에 QR코드 등에서 표현 가능 데이터가 달라지는데, 대표적으로 128 ASCLL 문자 같은 확충된 256개의 문자 사용자 정의의 8비트 문자 등의 데이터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또한 크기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거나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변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또한 문자 검증 기능도 있고, 또 데이터 표현 구조는 13단계의 오류 검증 및 복원 가능이 가능하고, PDF 417 같은 경우는 8단계의 오류 검증 및 복원 가능이 됩니다. 또한 QR코드 같은 경우는 3단계의 오류 검증 및 복원이 가능하고, 개발회사 같은 경우는 데이터 매트릭스 코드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89년에, PDF 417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또한 89년에, QR코드는 일본에서 94년에 개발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매트릭스 코드, PDF 417, QR코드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태그과 바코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그나 바코드에 기재되는 사항 같은 경우에는 물품명이나 입고 일자, 검수 일자, 납품업자, 납품일자 등등 등급이나 단가, 유효기간, 출고 일자 등을 기록하여 재고관리와 출고관리에 활용하기 위해서 태그나 바코드에 기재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태그나 바코드에 부착하는 목적은 물품 출고 시 계량 업무를 편리하게 하고, 또 검수원의 정확도 및 책임 소재를 파악하기 위해서 하고, 육류에 대한 재고 순환 자료에 이용을 하고, 재고조사의 정확성과 신속성을 위해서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육류의 출고 원가 산출 자료와 원가 계산 자료의 이용으로 사용이 되고, 구매량 결정에 이용이 목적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창고 입고 및 생산부서 이동에 대한 식자재 흐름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구매를 통해서 이 표의 맨 왼쪽 검수 A라는 곳에 입고가 되면 어떤 물건은 A1 같이 저장 B로 가고, 또 어떤 물건은 저장 B를 거치지 않은 준비 단계 C로 가기도 하고, 또 다른 것은 저장 B나 준비 C 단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조리 단계로 가는 식자재가 있습니다. 또한 그 신선한 야채나 신선식품 같은 경우는 검수를 거쳐서 바로 final storage인 그릇 담기까지 전달이 되겠고, 또는 이제 단계를 거쳐서 저장과 준비 단계를 거쳐 가지고 저장된 창고나 저장 냉장할 수 있는 냉장 보관소에 저장을 하게 되거나, 마지막에 그릇에 담아서 손님에게 서빙하는 마지막 단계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매를 통해서 들어온 물품의 경우, 자, 신선식품이냐, 육류냐, 또는 음료수냐, 또는 손질이 필요하지 않은 어떤 물건이냐, 식재료냐에 따라서 그 단계별로 거치지 않고 final storage에 갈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final storage에 갔을 때, 마지막 단계에 담기에 갔을 때 많은 공정을 거치지 않고 한번 씻거나 한번 확인하는 절차 정도를 거친 다음에 바로 그릇에 담아 아니면 잔에 담아 바로 서빙하는 이런 단계로 외식업체 식자재 흐름이 진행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을 잘 한번 기억해 주시고 일반 로드샵 업장과 그 호텔 업장은 많은 차이를 가질 수 있겠지만 이 흐름 같은 경우는 호텔이나 대형 프랜차이즈 업장에서 이루어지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검수 기록 및 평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일 납품된 물품의 검수가 완료되면 검수원이 최종적으로 수행하는 업무는 당일 수행한 검수 결과에 대한 기록과 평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수 기록과 평가는 검수일지, 거래명세서, 검수 확인, 검수표 및 반품서 등의 자료에 따라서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검수일지와 거래명세서, 검수표, 반품서 및 반품관리대장은 검수 기록 및 평가에 이용이 되니까 꼭 필히 보관을 하시고 평가를 통한 평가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식품검사 및 감별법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식품검사는 식품의 안전성과 위생을 확보하기 위하여 식품의 생산, 재배로부터 최종 소비에 이르기까지 각 단계마다 검사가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식품은 사람이 먹기 때문에 안전성과 위생이 확보가 돼야 된다. 그래서 생산과 재배로부터 최종 서빙까지 이르는 단계마다 이거를 만들거나 조작하는 사람들이 계속 검사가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식품감별법은 식품검사의 한 부분으로 주로 시험 분석보다는 감별 담당자의 경험이나 지식, 기술, 기능 이러한 많은 것들을 적용하여 식품의 품질 특성과 위생적인 관점에서 판별하는 방법이 되겠고, 이에는 관능검사나 물리적 검사, 화학적 검사, 생물학적 검사, 독성 검사 등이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능 검사를 먼저 보게 되면, 관능 검사는 미각적 요소로 사람의 검수, 감별 단계에서 단맛이나 쓴맛, 짠맛, 떫은맛, 신맛, 매운맛 등을 확인해 가지고 이 고유 식품에 대한 그 맛이 제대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를 확인하는 단계. 그래서 관능 검사 중 맛으로 확인하는 것이 미각적 요소가 되겠고, 눈으로 확인하는 시각적 요소는 크기나 형태, 색깔, 선도, 광택이나 점조성, 이물질 등을 확인하는 게 시각적 요소의 관능 검사가 되겠습니다. 자, 후각적 요소는 냄새나 향, 향미 등을 확인할 수 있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고, 촉각적 요소는 촉감이나 점성, 탄성, 선도, 경도, 촉감 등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과 같이 어떤 네 가지의 관능 검사 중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네 가지를 동시에 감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식품 감별법 중 물리적 검사, 화학적 검사, 생물학적 검사, 독성 검사 등의 심벌 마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리적 검사가 필요한 것들의 경우 이런 심벌을 통해서 필히 검사나 검증을 할 수 있어야 되겠고, 그 고유의 식품에 대해서 이런 물리적 검사나 화학적 검사, 생물학적 검사나 독성 검사를 필히 진행을 해야 된다는 또는 선택해서 해야 된다는 내용을 이런 심볼로 확인하는 단계가 되겠고, 이런 그 심볼을 통해 가지고 이미지를 부여함으로써 자, 중요 식자재다, 또 위험한 식자재다, 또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된다 라는 등의 내용들을 검수자에게 전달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식자재의 입고 관리가 되겠습니다. 자, 식자재는 receiving, 입고를 통해서 식자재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군데로 나눠지게 되는데, dry food storage는 건자재 창고, 그 다음에 refrigerated food storage 같은 경우는 냉장 보관 창고, 또는 preparation main product는 메인 주방 쪽에 메인 생산 공장 이런 곳에 입고가 되게 되는데, 이걸 통해 가지고 각 손질한 드라이 건자재 창고나 냉장 보관했던 또는 메인 주방에서 생산한 물건들, 식자재가 final food preparation에 이르기까지, 마지막 준비 단계에 이르기까지의 단계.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 접시에 담은 메뉴나 식재료를 dining area, service area에 서빙하는 단계를 바로 이 식자재 흐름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입고에서 건자재 창고와 메인 주방과 냉장 보관을 통해서 마지막 단계 그리고 손님, 고객까지 이어진다는 것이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식자재 출고 관리 중 storage requisition에 대해서 살펴보면, 자, 창고 물품 청구서가 되겠습니다. 창고 물품 청구서는 자, 왼쪽에 dept라는 청구 부서가 되겠고 데이트는 날짜 또는 넘버가 되겠는데 이 표에 quantity order를 쓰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는 자, 음식이냐 음료냐 general이냐 other냐 라는 부서 또는 직종에 따른 체크를 하면 되겠고, quantity ordered를 적고 그 다음에 개수를 적고 code number를 적고 가격을 적거나 하는 내용들을 숫자를 적어 가지고 각 담당의 부서장에게 사인을 받거나 한 다음에 바로 다음 부서로 아니면 보관, 그 부서에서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바로 창고 물품 청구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창고 물품 청구서를 작성하여 이 구매과에 이 창고 물품 청구서를 들고 가서 이러이러한 물건을 반출을 해 주십시오 라고 요구하는 게 바로 창고 물품 청구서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이 창고 물품 청구서의 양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호텔이나 프랜차이즈 업장, 대형 매장에 가면은 이런 창고 물품 청구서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자세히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당부드립니다.
식자재의 출고 관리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즘은 호텔이나 외식업체에서 식자재의 저장 관리나 재고 관리와 함께 식재료의 입출고 관리도 대부분 전산 시스템으로 이용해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트워킹 시스템을 가지고 중앙 컴퓨터, 또 접속 장치, 워크스테이션 등에서 각 부서에서 중앙 컴퓨터에 연결한 전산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입고를 하거나 출고를 하거나 저장 관리에 등의 내용을 기록을 해서 이 내용들을 각 부서들, 구매부서나 생산부서, 생산부서는 뭐 조리부가 되겠죠. 그래서 판매부서나 창고관리에 대한 단말기 이런 것들을 설치해 가지고 사용하는 전산 시스템이 뭐 실용화되고 보편화되어 있는 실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으로 각 부서들이 컴퓨터나 이런 전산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시스템, 입출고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이런 이 전산 시스템은 구매 활동에 필요한 모든 업무가 가능하겠고, 즉 구매 청구를 작성을 하거나 구매 명세서 등을 작성하고 출력할 수가 있겠고, 검수 업무나 저장고 입고나 출고 관리 등의 업무나 더불어서 원가 계산 및 원가 관리 업무까지도 수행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자재 출고 관리, 이런 전산 시스템을 통한 관리를 통해서 체계적이고 효율성 있는 원가 계산과 원가 관리 업무까지도 수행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식자재 검수 및 입출고 관리 뒷부분 바코드에 대한 내용과 입출고 관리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한 개 하나씩 하나씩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이 수업에 반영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자세한 내용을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